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또 은혜로 하루를 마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에 흔들림 없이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주님의 함께 하심과 주님의 돌보심이 저희들 당당함의 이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진가를 알아주고 선대하는 분들에게 항상 고마운 이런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 때를 따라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도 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인데 삼 절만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아멘. 소위 팔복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어, 뭐 그리스도인이 아니어도 이 팔복을 삶의 어떤 지표, 삶의 어떤 철학으로 어, 갖고 있는 이제 이런 사람들도 많죠. 뭐 대표적으로는 인도의 간디 같은 경우 자기 인생의 이 팔복을 삶의 어떤 그 뭐 좌우명으로 삼았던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만큼 이 팔복은 우리 신앙의 울타리를 넘어서 비그리스도인들까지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관심을 갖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음, 단순히 뭐 듣기 좋은 어떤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이 안에 심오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어떤 뭐 정체성과 우리 신앙의 어떤 근본 뭐 이런 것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이제 윤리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삶의 방향을 바꾸는 자만이 가능한 그러한 지침이다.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표현되고 있습니다. 소위 여덟 가지 복이기 때문에 팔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먼저 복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뭐 돈이 많고 뭐 명예가 있고 권력이 높아지고 뭐 이런 것들을 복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복은 예수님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이 여덟 가지 복은 그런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음, 심령이 가난하고 또 애통하고 온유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긍휼, 화평, 박해, 욕하고 박해를 받고 어, 거짓을 당하고 악한 말을 듣고, 이, 이게 뭐 복하고 나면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여덟 가지 복에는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살면 오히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굉장히 고생스러운 삶을 살죠. 지질이 복도 없다, 이런 표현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팔복은 사실 굉장히 역설적이에요. 어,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기독교 신앙 자체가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음, 가난한데 실제로 우리의 삶은 부유하죠. 내가 병들었는데 내 기독교 신앙 안에서 오히려 건강한 거예요. 음. 내가 왕따를 당하고 막 이런데 오히려 예수님 안에서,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서 오히려 나는 사랑받는 존재가 되어 있고요. 나는 낮아진 모습인데 저 말석에 앉아 있는데 보면 나는 높아져 있고요. 내가 상석에 있고 내가 막 이렇게 섬기는데 어느덧 보면 내가 섬김을 받는 그런 위치에 가 있고, 십자가의 자리로 가지만 결국은 이 세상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시는, 기독교는 사실, 사실 굉장히 역설적인 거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이 팔복을 뭐 제가 일일이 다 이거를 강의할 수는 없고, 결국 이 팔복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보다 어? 세상이, 세상의 복이죠. 그런 세상의 복을 누리고 세상이 말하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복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복되다고 하시는 사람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에요. 자기계발서 시중에 나와 있는, 서점에 나와 있는 것들 보면 결국은 뭐냐면, 야, 너희들은 열심히 살아서 성공해서 세상에 부러워하는 그런 복된 사람이 되라. 자기계발서는 한마디로 그런 책들이죠. 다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런데 우리의 초점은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이 부러워하는 사람이 아니고 주님이 인정해 주는 거죠. 주님이 복되다고 하는 사람. 그게 팔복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평가가 주님이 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 옳다. 주님이 깨끗하다. 주님이 잘한다. 우리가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얼마나 잘하느냐, 뭐 얼마나 의로우냐, 얼마나 뭐 높아졌느냐, 얼마나 성과와 실적을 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그런 걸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죠. 이 세상 속에 살기 때문에 우리도 세상의 실적과 성과의 그 틀 안에 우리도 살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그게 우리의 전부가 되고 절대적이 되고 기준과 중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주님의 평가가 최우선이고 최고가 되어야 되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님이 너가 복이 있다, 너희에게 복이 있다, 주님이 인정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팔복의 말씀 하나씩 한번 곱씹으면서 세상에 부러워하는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복되다고 하는 이런 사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